옛날 어느 마을에 아이가 없던 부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이를 임신한 아내는 이웃에 사는 마녀가 키우는 라푼젤 마타리 상추를 몹시 먹고 싶어 했습니다. 라푼젤은 마타리 상추의 독일어입니다. 라푼젤 마타리 상추를 먹지 못하면 죽을 것 같다고 졸라대는 아내를 위해 남편은 마녀의 밭에서 몰래 라푼젤 마타리 상추를 훔쳤습니다. 라푼젤 마타리 상추를 맛있게 먹은 아내는 또 라푼젤 마타리 상추를 먹고 싶다고 졸랐고, 남편은 또 마녀의 밭에 갔다가 마녀에게 들키고 말았습니다. 마녀는 태어날 아기를 자신에게 주면 용서해주겠다고 제안하고 남편은 이를 승낙합니다. 시간이 흘러 아내는 딸을 낳았고 마녀는 약속대로 아기를 데려갔습니다. 라푼젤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아이는 깊은 숲속에 있는 높은 탑에 갇혀 자라게 됩니다. 그 탑에는 출입구가 없었고 마녀는 라푼젤의 긴 황금빛 머리카락을 사다리 삼아 탑을 드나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숲을 지나가던 왕자는 라푼젤의 아름다운 노랫소리에 이끌려 탑을 찾아오게 되었고, 마녀가 라푼젤의 머리카락을 타고 탑을 오르는 것을 보고 마녀가 없는 사이 자신도 같은 방법으로 탑에 올라갑니다. 라푼젤과 왕자는 곧 사랑에 빠졌고 얼마 지나지 않아 마녀는 두 사람의 관계를 알게 됩니다. 화가 난 마녀는 라푼젤의 머리카락을 잘라 들판으로 내쫓고 이 사실을 모른 채 탑에 찾아온 왕자는 마녀에 의해 가시덤불 위로 떨어져 시력을 잃게 됩니다. 7년 후 여기저기를 떠돌던 왕자는 쌍둥이 아이를 낳아 살고 있던 라푼젤과 재회합니다. 왕자와의 재회로 라푼젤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는데 라푼젤의 눈에서 떨어진 눈물로 인해 왕자의 눈이 회복하게 됩니다. 그 후 왕자와 라푼젤 그리고 두 아이는 왕자의 나라로 돌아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